잘린 거 아니었어?
백은호 나온다. 백은호 개새끼.
나이스!
야, 반바지 있어 우리 반바지 세 개 있어. 존나 빨개 살이.
가운데 시켜 가운데. 아니야 우리야 우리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비와 비와.
그냥 외국 올라가지 마.
백은호 코만 빨개 코만.
밖에서 모두 내려와. 진아이 내려와.
우리가 올라가도 돼. 올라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자리 시켜. 자리 시켜. 내려와 내려와.
아 욕심 내지 말고 막으라고.
야, 진아, 내려와 내려와. 제임스랑 같이 커버해줘 알았지?
아, 박수 화이팅! 에이, 필수 화이팅! 나 이준이 맥이 안 되잖아.
됐다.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오누. 조금만 힘내. 내려와, 내려와. 백은우, 양제임스랑 같이 가봐, 가봐, 가봐. 그렇지. 백은우, 아니야, 아니야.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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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마지막! 진환이 자리 지켜, 진환이. 그렇지, 안쪽으로, 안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앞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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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으로. 자리 지켜, 자리 지켜. 백은우, 백은우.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야, 수비해, 수비. 야, 백은우야.
백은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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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더 뒤로 가라, 뒤로, 뒤로. 오누, 오누, 자리 지켜, 자리 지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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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자리 지켜, 자리 지켜.
와, 조희찬 뭐해? 조희찬 뭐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쪽으로, 앞쪽으로, 앞쪽으로. 슛! 슛! 양제임스, 양제임스 어디 갔어? 올려, 올려, 올려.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뛰어! 아니, 아니, 아니.
야, 수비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가운데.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오정민. 지켜, 지켜, 지켜. 오정민 지키고 있어. 그렇지, 오정민.
그렇지.
야, 잘 막기만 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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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오케이, 오케이.
내려, 내려! 가운데로, 가운데!
오케이.
아, 김준호 어시스트.